오! 그래! 예쁘다! 그러면 뭐가 예쁠지 한번 골라봐 줄래? 그랬어. 언니, 다른 분들 만나고 그러진 않겠지?
만나지 당연히.
이게 뭘 찍는 거야, 언니? 치마를 거 까먹었어. <laughs> 다리가 안 벌어져. 안녕하세요, 자전거 총각입니다. 오늘은 화사하게 꽃무늬 치마를 입어봤어요. <laughs> 안돼. 자, 제가 미친놈처럼 이 꽃무늬 치마를 입은 이유는 바로 이 치마를 입고도 너무나도 편안하게 탈 수 있는 전기자전거가 나와서 여러분들께 진짜로 치마를 입고도 편한지 제가 라이딩을 해보고 느껴보고 말씀을 드리고자 이렇게 한번 더럽지만 입어보았어요. <laughs> 자, 지금부터 바로 소개해 드릴게요. 제 눈앞에 있는 이 자전거들은 퀄리스포츠에서 나오는 CT라는 모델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top tube가 없이 다운 튜브만 있는 형태로서 발을 올리기가 너무 쉬워요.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면 치마를 입은 상태에서도 이렇게 편안하게 다리를 올릴 수가 있죠. 페달링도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탑승하고 편안하게 타실 수 있도록 설계된 그런 모델이에요. 그래서 이름도 CT인 거죠. 일단 저희가 준비한 색상은 세 가지인데요. 원래 5가지가 나와요. 일단 세 가지 색상은 저희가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 색상이 민트이고요. 민트입니다. 그리고 이 색깔이 오션 블루라는 컬러예요. 일반 파란색보다는 살짝 더 진하고요. 지금 전체 다 무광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블랙입니다. 진리의 블랙이죠. 자, 이렇게. 자, 이 모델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한번 스펙을 설명을 드릴게요. 48V 500W입니다. 그리고 15A입니다. 와, 지금 나오는 퀄리의 퍼포먼스 라인 있죠. 48V 500W 15A 완벽하게 똑같아요. 최신형의 모터가 탑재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가격은요, 130만원입니다. 우리 3년 전에 퀄리에서 나왔던 맥스 있죠? 14A 36V, 걔가 130인데 얘가 130이에요. 48V 500W 15A인데 가격 진짜 미쳤습니다. 이거 미친 가격이에요. 이 비슷한 디자인의 제품들이 지금 뭐 타이완쇼, 상해쇼 막 튀어나오는데 이 가격이 없어요. 다 조사해봤어요. 미친 가격이에요. 이거는 130만원. 와. <laughs> 그래서 이 모델은 많이 안 들어올 거랍니다.
혹시라도 이 스펙이 이런 디자인의 제품을 찾으시고 계셨다면 보시는 즉시 결제하시면 돼요. 이건 후회 절대 안 하실 거예요. 자, 왜 후회 안 하실 거냐고요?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 기본적으로 들어있고요. 앞에 전조등 들어있고요. 전조등 있어요. 그리고 시마노 변속 레버, shift 레버죠, 요거. 그리고 뒤에 짐받이 기본이에요. mudguard 앞뒤 기본이에요. 시마노 7단 변속기, 시마노 7단 sprocket, 타이어도 펑크 방지 3mm짜리 타이어. 와, 이거 130만원입니다. 그냥 사야 되네요. 이거는 진짜 뭐 다른 말이 필요가 없어요. 거기다가 스로틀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대신에 이 모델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타고 다니는 퀄리스포츠 제품처럼 접히지는 않아요. 접어지지 않기 때문에 더 장점들이 있을 수도 있겠죠. 소음이 없다. 디스플레이도 여기서 굉장히 소형화되었어요. 지금 현재 나오는 48V 애들처럼 이렇게 위에 화살표 길게 눌러서 라이트도 켤 수 있고요. 스로틀도 사용해서, 와, 소리. 웬만한 언덕은 그냥 스로틀로도 주행이 가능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페달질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자, 이 제품 몇 킬로 정도 주행 가능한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실제로 주행이 가능한 건 150km라고 주장을 하지만 회사에서는 100km 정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파스 1단, 2단 페달링을 많이 하시면 많이 하실수록 최대 150km까지 근접하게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페달을 많이 사용하시는 거를 권해드리고 싶어요. 이 뒤에 어린이들 유아안장 같은 거를 설치를 해서 다니시면은 어머님들, 그러니까는 저와 같은 연배에 이제 아이 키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등하교, 뭐 등하원, 뭐 이런 거에도 굉장히 용이하실 것 같아요. 탈부착이 가능한 제품들도 있으니까는 같이 구매하셔서 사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탑승 가능한 키를 한번 가늠을 해 볼게요. 배터리가 역시나 C post 타입이기 때문에 좀 높아요. 그래서 탑승 가능한 신장을 한번 확인을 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주먹 하나 정도면은 이 방지턱 정도는 넘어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큰 방지턱은 솔직히 좀 힘들고요. 자, 이 상태로 잠깐만 앉아봐 주실래요? 우리 167짜님께서 앉아 보셨을 때 발이 완전히 닿아요? 그럼 어때요? 앞에서부터 여기 뒤에까지, 핸들에서부터.
근데 거리는 딱 적당히.
신장은 160cm고요. 다리의 길이는 보통이십니다. 아주 길거나 짧거나 그러지 않으세요. 자전거를 꽤 잘 탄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160 이하에서도 탑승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160이 좀 넘지만 나는 안장에 앉아서 바닥에 발이 완전히 닿아야 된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조금 연습이 필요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래도 여기 없으니까 쉽게 오르고 내리고 하실 수 있어서 조금만 연습하시면 160 초반 분들, 150 후반 분들도 탑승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이 핸들부터 안장까지의 거리도 가까워서 굉장히 자세가 편안해 보였어요. 그냥 이렇게 통 올려놓은 느낌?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더 많은 제품들을 솔직하게 리뷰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요. 다음에 또 만나요. 빠빠.